SKT 직원 오니까 열심히 하네.
여직원이 있어서 그래.
아,
그럼 뭘 지향하는 거냐?
10년 빠른 방송 설마 했던 그 세상 지금부터 여러분의 귓가에 펼쳐집니다.
정영진 최욱과 미리 만나는 미래 미미클럽 시작합니다.
용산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
네.
SKT 직원분들이 또 참관을 하러 오셨습니다.
아, 불편해 죽겠습니다.
네, 얼굴을 봐도 누가 봐도 억지로 끌려왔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이제 10회 SKT와 함께 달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진짜.
예, 10회 이후에는 또 저희가 KT에서 함께 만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laughs> 네. 박사님들은 웃기면 안 되는 건가요? 아, 더럽게 재미가 없어요.
올해 노벨 경제학상 받은 분도 사실은 행동경제학을 전공하신 분인데 그 밑바탕에는 보면
<laughs> 네, 그렇죠.
최욱 씨, 네, 그렇죠라니.
네, 네. 왜요?
누가 받았는데?
아담 스미스?
<laughs>
<laughs>
4차 산업혁명의 가장 그럼 핵심이 뭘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연결성. 뭘 연결하려고 하냐? 사람의 욕망, 욕구를 연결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거를 기술을 통해서 연결하려고 하는데,
네.
4차 산업혁명이란 한마디로 정의하면 욕망의 유비쿼터스?
네. 그렇게 표현하면 좋죠.
<laughs> 품 나왔다, 품. <laughs> 여직원 한 분이. 전체적으로 일자리, 양, 숫자 줄어듭니까, 이거는?
네. 네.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런 이제 매우 혁신적인 기술이 등장하게 되면 생산성이 매우 올라가게 돼요.
네. 네. 네.
그렇게 되면 또 이제 새로운 수요들이 창출이 되는 거죠. 네, 네.
새로운 수요가 어디선가는 창출이 될 것이다.
그렇죠. 예.
뭔지 대충 감이 옵니까, 혹시?
데이터에 기반해서 연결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다라고 봅니다. 저는. 그거와 관련해서 하는 어떤 잡들이 당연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든 거죠.
최욱 씨 같은 연예인들 있죠?
연예인이세요? <laughs>
<laughs>
야, 진짜 기분 나쁘다, 나. 최욱 씨가 얼마나 대단한지 모르시는 거예요, 진짜?
자,
사실은 잘 몰라요. 예.
유재석 씨가 4차 산업혁명으로 웃길 수 있습니까?
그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래서 물어본 거야.
예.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우리보다 굉장히 빠르게 4차 산업혁명 준비하고 있는 뭐 다른 기업들 예라든지 이런 것들 혹시 들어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laughs>
예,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 사실은 우리가 이제 전기차로만 알고 있는데 그 스페이스X 우주 개발도 하고 있고요.
네. 네네네.
예, 그리고
와, 테슬라는 원래 뭐 하던 회사예요?
앨런 머스크, 그 아이언맨의 모델.
발전했던 앨런 머스크만 예.
몰라 임마.
<laughs> 그러니까 이 무인화가 되는 건 뭐냐 하면 사람들이 난감한 상황, 사람들이 힘든 상황, 예, 그거를 갖다 사실은 기술로 대체하려는 움직임인 거죠.
네. 네. 아, 그거를 좀.
무인 편의점 같은 거, 그걸 만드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게 뭐 지금도 얼마든지 구현은 가능한 건데,
네. 네.
네네네.
무인 모텔 가보셨습니까?
아니요, 아직. 예.
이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들어가려고 하면 저 아저씨!
아,
키 받아가요! 이렇게 또 부릅니다. 네. <laughs> 칫솔 받아가요. 깜짝깜짝.
4차 산업혁명 얘기하면 이런 편견을 좀 가지고 있다거나 이런 거 좀 하나 바로 잡아주실 게 있다면.
네. 가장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은 4차 산업혁명 하면 기술을 떠올리잖아요.
네. 네.
사람이 없잖아요. 거기에 보면 로봇이나 인공지능이 있는데 사실은 인공지능 로봇은 결국은 사람들이 함께 일을 하고 활용하는 거고 사람이 중심이 되는 거고.
네네. 네네네. 자, 이쯤 돼서 그러면 어떻게 퀴즈를 한번 좀 내드려야 될까요?
자, 네, 여러분께 희망 한번 드려야지요.
네.
네.
해외에 나가 있는 자국 기업들을 각종 세제 혜택과 규제 완화 등을 통해 자국으로 불러들이는 정책을 말합니다. 영어 단어고요.
우리말로 보면은 내음절 맞습니까?
네. 우리말로 해보면 내음절이죠.
아, 네.
네.
자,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요, 지금 바로 SK텔레콤 인사이트 블로그 미미클럽 4회차 소개글에 가셔서 정답을 남겨주시면 고맙습니다. 저희 방송은 SK텔레콤 유튜브, 페이스북 채널, 팟캐스트, 팟빵, 몸팟, 아이튠즈 등 다양한 채널에서 미미클럽을 검색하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많이 한다. <laughs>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